여러분 안녕하세요. 키라스쿠 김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요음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까 해서 왔습니다. 여러분들 요음 우선 벌써 낯설죠? 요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저와 기존에 배웠던 아이들이 청음, 탁음, 반탁음이어서 맑은 소리, 흐린 소리, 그 중간 소리까지 배웠어요. 실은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많은 글자를 배웠고 많은 발음을 배웠는데 아직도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소리들을 조금 자연스럽게 내기 위해서는 발음이 조금 부족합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이 불편했던 거예요. 뭐가 불편하지? 자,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배운 글자로는 뉴스, 주스, 초콜릿 이런 단어들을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발음할 수는 있는데 쓸 수는 없다? 음, 그럼 너무너무 불편해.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발음을 쓸 수 있는 글씨를 확장시켜야겠어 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아, 생각을 해본 거예요. 일본인들도. 글자가 지금도 너무너무 많은데 여기서 더 늘리면 부담스럽지 않을까? 외우기도 너무 힘들고 배우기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일본인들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는 글자를 활용해보자. 어떻게 활용해볼까라고 해서 봤더니 일본인들 눈에 이 단과 반모음 야유요가 들어온 거죠. 그래서 요음이라는 걸 생각해내는 건데요. 근데 우선 선생님 요음이라는 말 자체가 이해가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요음의 한자를 봐주시면요. 어릴 유자에다가 손수변이 들어가요. 이거는 무슨 글자냐면 우길요. 한마디로 이 우길요자는요. 우리가 막 그러잖아요. 떼쓰고 우기다 할 때 그 우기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 한자를 외울 때 이렇게 외웠어요. 어린아이가 손으로 잡으면서 때를 빡빡 쓰면서 우기는 거죠. 이거 사줘 사줘 하는 식으로. 그래서 우길 요자. 그래서 이 한자가 가지고 있는 뜻은 우기다, 뭐 꺾다, 비뚤다, 혹은 뭐 이렇게 마음이 비뚤어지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요음이라고 부른다? 이게 뭐 우기는 의미인가? 어떻게 우기는 의미지? 한 발음이라고 우기는 의미구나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실제로 이 단이라는 건 이키시찌니히미리라는 엄연한 하나의 글자고요. 근데 야유요도 각각의 발음을 가지고 있는 글자란 말이에요. 두 가지 글자예요. 각각의 글자를 하나로 합쳐서 한 발음, 이거는 한 글자야 라고 우겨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요를 쓴 거예요. 우길 요자를 써서 요음이라고 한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뭐 어떻게 하나로 합쳐서 우기겠다라는 거지? 궁금해지셨죠? 한번 저랑 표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우기는지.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시는 글자들이에요. 여기 보시면 키, 시, 찌, 니, 히, 미, 리. 어, 진짜 이 단들이 모여있네. 어, 근데 다시 새삼스럽게 이 단이 뭔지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들 이 단이라는 건요, 이라는 모음을 가지고 있는 단을 나타내요. 그러니까는 여기 보면 키, 시, 찌, 니, 히, 미, 리 전부 다 다 이 단을 가졌죠. 근데 이 아이들 우리가 그럼 어떤 역할로 쓸 것이냐? 자음으로 쓸 겁니다. 키읔, 시옷, 치읓, 니은, 히읗, 미음, 리을로 쓸게요. 그 다음에 얘네들만으로는 글자를 만들 수 없잖아요. 그래서 반모음인 야, 유, 요를 합쳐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한 글씨라고 우겨볼 겁니다. 근데 보니까 되게 단순하잖아요. 오, 그렇네요. 우길만 하겠네요. 선생님 이걸 그러면 어떻게 한 글자로 보이게끔 쓸까요? 여러분들이 이미 이 글자들을 다 쓰실 수 있을 테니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캬를 써보고 싶어요 라고 하면 지금 키읔 역할이 하는 애가 키니까요. 키에다가 야를 더해주면 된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키야 이렇게 쓰면 두 박이에요. 두 박이고 두 음이란 말이에요. 한 박이고 한 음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한 박 혹은 한 음으로 우겨볼 것이냐? 야라고 하는 이 아이를 앞 글자의 이분의 일 사이즈, 작은 사이즈로 줄여서 줄여서 밑에다가 좀 붙여볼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캬라고 발음이 돼요 라고 얘기를 해볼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쓰신 다음에 이거는 캬예요 라고 우겨봐야 키야지 캬가 아닙니다. 글자를 어떻게 원래 글자 크기대로 써주시고요. 야, 유, 요에 해당되는 아이는 밑에다가 절반 사이즈로 작게 그려서 붙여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 이거 캬예요. 이거 캬예요. 이거 캬예요. 안 돼요. 전부 다 틀린 글자예요. 요렇게 쓰시지 마시고 어떻게 쓴다? 요렇게. 요렇게 써주시면 돼요. 캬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캬, 큐, 켜 이렇게 쓰시면 간단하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쯤 이제 의심이나 의문을 갖는 분들이 계세요. 어떤 질문을 많이들 하시냐면요. 선생님, 어차피 키읔이라는 자음이 필요한 거면 꼭 그게 굳이 키여야 합니까? 키라는 K, 키읔이라는 발음을 가진 행이 다섯 개가 있는데 카, 키, 크, 케, 코 전부 다 키읔을 가지고 있는데 굳이 키여야만 하는 이유가 뭘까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계셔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 아이가 발음을 합쳤을 때 한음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자, 여러분들 우리나라 말로 써보면 카에다가 야를 더해주면 어떻게 한 발음이 될 수 있죠? 카야, 카야, 카야 이렇게 한 발음으로 될 수 있나요? 이건 또 쿠랑 야를 더하면요. 헥, 헥, 헥 이렇게 하면 될 수가 없잖아요. 발음 너무 이상하다. 코, 야는요. 헥, 헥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궁극적으로 한 발음을 만들어야 되는데 한 발음이 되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키랑 야를 더했더니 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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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캬 빨리 발음하니까 캬, 캬 됐다라는 거죠. 오, 그럴싸한데? 그러면 캬뿐만이 아니라 다른 애도 되냐? 발음해봤더니 샤, 자, 냐, 샤, 냐, 랴. 어, 진짜 다르네? 오케이. 그러면 다른 아단이나 뭐 우단, 에단, 오단 이런 애들은 합칠 수가 없구나, 어차피. 그러니까는 이 단만 쓰자 라고 결론을 얻은 거죠. 그래서 발음을 확장시켰어요. 요음으로. 그런데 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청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청음의 요음만 있는 게 아니라 조금 흐린 소리도 있어야겠죠. 그래서 탁음과 반탁음의 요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야, 규, 교, 그다음 자, 즈, 저, 벼, 뷰, 벼, 뼈, 뾰, 뾰까지 있으니까 잊어버리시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 학생분들께서 요음이 나왔을 때 글씨 읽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글씨를 살펴봐 드리면 여기 단어들이 좀 있는데요. 이걸 탁 봤을 때 아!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지? 오! 하시면서 당황하시는데 너무 당황하시지 마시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원래 카, 이, 시, 야 이렇게 읽어주세요. 처음에는 카, 이, 시, 야, 아 근데 얘네들이 한음이니까 카, 이, 샤 이렇게 되겠구나 라고 순서대로 생각하시면서 읽어주셔도 괜찮아요. 초심자분들은 한꺼번에 글씨가 쏙 눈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당황하거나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자꾸 읽어야 늘어요. 그러니까는 카이시야라고 읽고 카이, 어, 야가 조그만하게 생겼네. 오케이. 그럼 얘는 요음이구나. 카이샤라고 읽으시면 돼요. 이것도 와, 와, 와 뭐지 하시지 마세요. 오크 비요으라고 해서 아 이게 요음이구나. 오크묘라고 읽는구나 라고 해주시면 돼요. 유, 시유츠, 시유슈, 아 이거 요음이네. 유슈츠, 유슈츠. 천천히 읽어주세요. 이제 다들 성격 급하시고 <laughs> 빨리 잘 읽고 싶은 마음은 뭐 저도 충분히 이해는 되지만 외국어는 아무래도 배우는데 그리고 익숙해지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못하는 기간을 잘 버텨주셔야 돼요. 그래야 잘하게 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많이 정확하게 읽는 연습해 봐 주실 것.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저랑 요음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요음이라는 것은 음 사이에 끼어드는 음 이라고 해서 그래서 음을 확장시켜서 조금 더 발음을 다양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음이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지을게요. 많이 읽어보시고 많이 연습해봐 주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츠카레사마 데시타..